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이제 7월 마지막 주 이제 화요일이네요. 어떻게 7월 잘 보내고 계십니까? 방학 중이죠. 방학 중에 이제 집에 많이 있게 되어질 텐데 너무 부모님과 갈등을 일으키지 마시고 조금씩 화를 참아내시면서, 왜냐면 너무 덥습니다. 덥기 때문에 조금만 화내고 조금만 짜증내어도 서로가 불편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은 참으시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그렇게 지내면 좋지 않겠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너무 게임에 몰두하지 마시고, 특별히 지금 이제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는 상황 가운데 이제 기도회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 40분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길게 하지 않고 딱 정확하게 40분 안에 맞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의 시간들을 가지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함께 좀 이번 수련회 주실 은혜들을 함께 기대하며 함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이제 머리를 깎았습니다. 어떻게 머리가 산뜻하게 보이십니까? 조금은 좀 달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날 때마다 조금씩 무엇인가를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 또 좀 달라진 모습들로서 함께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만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들과 여러분들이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 가운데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부터 이제 몇 절까지죠? 22절까지 말씀인가요? 22절까지 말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예, 22절까지 말씀 맞네요. 맞죠? 예. 아, 예, 죄송합니다. 16장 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에서 어떤 얘기를 했죠? 이제 유월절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이제 두 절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좀 간단하게 설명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두 가지 절기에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칠칠절은 어떠한 것이냐면 이것입니다. 유월절 후에 이제 7주를 세워서 지킨 날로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또 첫 열매인 그 보리추수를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초실절, 맥추절이라고도 부르는 그날이 바로 이 칠칠절입니다. 이날 백성들은 주신 복에 따라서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 예물을 드려지게 되어진 거죠.
자녀와 종들, 또 성 안에 같이 사는 레위인들, 그다음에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 함께 주 하나님께 그렇게 즐거워하며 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은혜에 소외되지 않도록 그렇게 돌아보아야 하는 상황이죠. 이 칠칠절은 이웃과 함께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을 어떻게 합니까? 나누며 기뻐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와 함께 나누는 화목의 축제가 어쩌면 칠칠절이죠. 서로 어깨를 걸고 노래하는 날이고, 또한 교제와 사귐, 돌봄 공동체가 이제는 출애굽이 지향했던 그 목표이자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오순절 하면 느껴진 게 있습니까? 사도행전에서 무엇이 나타나죠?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무엇이 세워졌습니까? 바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죠. 이 교회는 형제와 이웃이 그리스도의 구원하신 기쁨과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그 책임을 다해야 하는 그런 존재로서 서야 하는 것이죠. 초막절, 이제 두 번째 초막절에 함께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백성들은 이 일곱째 달 15일부터 1회 동안에 초막절 혹은 수장절을 지켜야 합니다. 이 첫날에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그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나무를 버들을 통해서 취하여 초막을 짓고 거기서 7일 동안 그렇게 즐기게 되어집니다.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그 다음에 타작한 곡식, 그 다음에 포도주 틀에 그 소출을 거두고, 그 다음에 자녀와 노비, 그 다음에 레위인들, 그 다음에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게 되어지죠. 이날은 하나님과 언약 교제로 기뻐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임하신 그 하나님 앞에 과일과 곡식과 포도주의 소출을 드리면서 자신을 또 헌신하는 날이기도 하죠. 백성은 바로 복을 주신 대로 힘을 다하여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을 기뻐함이 우리의 힘이기 때문이죠. 사람의 제일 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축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기쁨의 축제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실 유월절뿐만 아니라 칠칠절과 또 초막절, 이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백성에게 무거운 짐으로서 주어진 절기가 아니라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함이 감격함이 나간 거죠. 우리가 설날이나 그 다음에 추석 가운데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풍족하지 않아도 명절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사랑을 확인하고 재충전하듯이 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유월절과 칠칠절과 또한 초막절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으로 채워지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고 미래를 대망하는 희망의 축복의 절기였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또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한 것은 뒤에 부분들에 잠시 잠깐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무엇입니까? 바로 이제 그 뒷부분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의 그 임명과 종교적인 금지 사항에 대한 것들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뭘 이야기했다면 재판장들과 그 다음에 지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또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공의만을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각 성의 지파를 따라서 재판장을 두도록 하셨던 거죠. 그래서 뒤에 보면은 사사기의 말이 바로 이 재판장을 이야기합니다. 악을 억제하고 백성들로 평화롭고 안정된 생활을 하도록 주신 은혜로운 조치가 바로 이들을 재판장들로 세운 거죠. 재판장은 아까 이야기했던 모든 판단을 공의롭게 해야 하며 외모를 보지 않고 뇌물을 받아서 판결하지 않고 공의만을 또한 정당하게 판결할 때 하나님께서 그 땅에 복을 주시고 생명력을 넘치게 하는 사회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요, 공의 또한 중요한 거죠. 기쁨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의 감사와 기쁨도 있어야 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건요, 공의의 판단이 함께 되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또 그 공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는 함께 있어야 하며 또한 이 두 가지 또한 균형을 이루어야 함을 우리가 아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